자, 그러면 한번 여기 계신 분들과 떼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고 함께 노래를 불러주셔야 되는 노래예요. 자, 그 곡 거짓말 들려드리겠습니다.
미안해.
난 네가 싫어졌어. 우리 이만 헤어져. 다른 여자가 생겼어. 너보다 훨씬 좋은. 실망하지는 마. 난 원래 이런 놈이니까. 제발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마.
그러려 했어. 미안만 했어. 거짓말을 했어. 내가 결국 너를 울리고 말았어. 하지만 내가 이래야만 나를 향한 너의 마음을 모두 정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내 마음을, 내 결정을 어쩔 수 없음을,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네가 날 떠나지 않을 것임을 알기에, 너무나도 잘 알기에 어쩔 수 없어.
잘가 하지마. 행복해. 떠나지마. 나를 잊어줘. 잊고 살아가줘. 나를 잊지마. 나는 그래 나는 괜찮아. 아프잖아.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. 왜 자꾸 날 따라와. 싫다고 했잖아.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몇 번 말했잖아. 너 자꾸 이러면 나 이제 정말 화낼 거야. 제발 너도 다른 사람 찾아.
왜 자꾸 이러니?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니? 네가 자꾸 이러면 널 떠나보내기가 힘들잖니. 내가 어디가 좋니? 이렇게 매일 고생만 시키잖니. 그리고 너보다 훨씬 좋은 남자 얼마나 사귈 수 있잖니. 정신 차려 바보야, 정신 차려. 제발 이제 네가 정말 싫어. 제발 저리 가. 난 네가 싫어. 네가 정말 싫어.
가지마.
행복해. 나를 잊어줘. 잊고 살아가줘.
나는
그래 나는
괜찮아.
아프잖아.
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.
제발 가지마.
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.
이야, 아니 저희가 뒤에서부터 다른 분들 정말 공연하실 때 노래하는 걸 들었는데 직접 또 우리 노래 같이 해주시는 걸 들으니까 어마어마하네요. 이곳에 계신 분들 노래방 좋아할 것 같아.
<laughs> 아, 근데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네네네.
이 노래 부르면서 느끼는 이 지금 선선한 바람이 굉장히 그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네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 날씨 너무 좋습니다.
또 우리 금융그룹 하면 또 색깔이 또 지오디하고 굉장히 잘 맞습니다.
네.
그렇죠, 그렇죠. 같은 계통이죠. 같은 계열이죠.
오늘 이렇게 또 저희 야광봉 하품봉 이렇게 들고 오니까 굉장히 오늘 위해서 준비한 그런 무대 같습니다. 네.
그럼요.
정말 좋은 일에 앞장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뭐 저도 지금 우리은행을 주거래 은행으로 쓰고 있는데.
아, 그렇습니까?
확실합니까?
확실해요?
네, 확실합니다.
확인합니다.
예. 우리 그 카드가 많아요, 지금.
혜택 많이 받고 있나요?
네, 받고 있습니다. 뭐 은행 갈 때마다 아이유 씨 포스터 자주 보고 있고.
아,
네.
아, 그럼요.
네.